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구판 문법 문제를 하겠습니다. 여기인데 일 번, 이 번 이런 건 다 했고 어, 팔 번, 팔 번은 구판이기 때문에 신판에서 아까 안 했기 때문에 안 한 문제, 구판 문제를 별도로 지금 시간을 내서 하겠습니다. His, his new house which stands on height commands a fine view에서 고지에 있는 그의 새 집은 전망이 좋다 해서 어, 여기까지가 아, 주부거든요. 얘가 전망이 좋다. Command 얘는 음, <clears throat> 전망하다, 내려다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고지라고 할 때 얘 여기다가 s를 붙여야 되는 거예요. S 여기다가 S. 그리고 얘가 아, 주격관계 대명사, 얘가 선행사. 선행사가 단수니까 여기 S 붙였죠. 그래서 고지에 있는 그의 새 집은 전망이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구 번을 보면 여기 에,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어, 명주 옷을 입은 사람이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니다. 누더기를 입은 사람보다. 명주 옷을 입은 사람이 누더기를 입은 사람보다 아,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전체를 나타내는 말 요거, 요거에다가 not을 붙이면 부분부정이 되는 것이고, 여기 이게 착용의 in이거든요. 착용의 in. 여기 착용의 in이고, 여기 silk에다가 s를 붙여야만이 명주 옷이 되는 겁니다. 이거 물질명사니까 s를 붙여서 음, 보통명사화 돼 가지고서 명주 옷을 입은 사람. 여기도 이 rag가 누더기인데 s를 붙이면 누더기 옷 이런 얘기란 말이죠. 그래서 s를 여기다 붙여야 되고 여기다 s를 붙여서 어, 물질명사를 보통명사화, 보통명사로 만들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원래 이 실크는 생사, 비단, 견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생사라는 게 뭐냐면 견사라는 게 견과 사, 견으로 짠 사, 이게 견사예요. 견은 뭐냐? 누에꼬치에서 얻은 명주실로 짠 섬유를 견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고 십 번, 십 번을 보십시오. 얘도 be on friendly terms, 여기다 s를 붙여야 되거든요. Be on terms with, 누구누구와 아, 사이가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s 붙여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는 이 친구들과 사이가 좋다. 그래서 terms를 붙여서 s 붙여서 친한 사이, 교제, 교제 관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Be on good terms with, 누구누구와 사이가 좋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 십일 번을 보면 어, 오 일간 걸은 후에 우리는 마침내 여행 목적지에 도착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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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end of our journey가 아니라 to our journey's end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십이 번 십이 번 나는 지금 지불할 돈이 없어요. 당신은 내게 이, 삼 일간의 유예를 해 주시겠어요? 이런 얘기란 말이죠. 그래서 a delay for a few days 요거 어, 요것은 요것이 틀린데 여기서 a few days delay, 이, 삼 일간의 유예. 유예라는 것은 연기, 연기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어, 여기는 또 어, 이게 에, resign in a body 하면 총사직을 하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신문에는 내각이 총사직하리란 보도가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캐비넷이 원래는 이제 상자, 용기 이런 뜻이고 일용품을 넣는 장, 캐비넷 이런 얘기란 말이죠. 그런데 the를 붙임으로써 요 the를 붙임으로써 내각 이런 뜻이죠. 그래서 in a body 하면은 다 함께 한 덩어리가 되어 한 무리가 되어 뭉쳐서 이 body 대신에 이 body 대신에 그 lump라든지 force라든지 그룹 이런 걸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it says 요거 요거 in the paper of today 요거 할 때 요것을 today's paper 이렇게 고쳐야 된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이것도 다 한 거고, 그래서 여기 해답이 이렇게 다 있으니까 지금 내가 설명한 것을 해서 해답을 이렇게 고쳐 쓰면 되는 것입니다.
아까 다, 나머지 것은 다 했고, 아, 그 다음에 저번에 나머지 것은 다 했습니다. 그 신판, 신판에서 그 다음에 저 십오 번을 보면은 보세요. 십오 번 여기 요거 이것은 이제 for the 요, 요 부분을 어, for conscience sake, 양심상 이렇게. sake가 동기, 이익, 목적, 원인, 이유 이런데 for conscience sake 하면 양심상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양심상 그와 같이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돈을 나는 받을 수가 없다 그런 얘기거든요. such a 형용사 명사 이런 것도 알아둬야 되는 거죠. 어순에서 십이 번, 십육 번 보면은 얘가, 얘가 the crowd 얘가, 얘가 아, were입니다. were. 왜냐, 얘가 군집 명사거든요. Running in, a, in all direction when the police arrived. 그래서 in all directions 여기다 s 붙여서 어, 사방팔방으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crowd는 음, 제각기 동작을 나타낸단 말이죠. 지금 군중이. 그래서 군집명사 취급해서 복수 취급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군중은 경찰이 도착했을 때 사방으로 어, 도망가고 있었다 그런 의미고, 또 십칠 번 얘, 얘, 얘도 보면은 이, 여기 is due to set out 얘, 요, 요것이 출발할 예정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일이 지나면 탐험대는 본부에서 출발할 예정이다 해서 음, day를 day를 days로 고치고서 apostrophe를 붙이고 여기 explore 여기 explore 여기다가 s 붙이고 그 다음에 headquarter 이게 이제 본부거든요. headquarter s를 붙여서 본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시간, 거리, 무게, 금액 등의 소유격은 apostrophe s를 쓴다 이런 얘기입니다. A day's work 하루의 일, day가 시간이니까요. 몇 분간의 휴식하면 a few minutes rest. 자, 이런 얘기죠. Headquarters는 음, 본부, 어, 언제나 복수형이고 파티, 일행, 패거리, 대단. Quarters도 숙사, 숙사로 쓰일 때는 복수형입니다. Q U A R T E R S. 자, 그렇고 십팔 번 여기에 hypothesis, 여기에가 is as, 얘가 아, 복수형입니다. 얘는 그러니까 복수형이니까 여기가 was가 되면 안 되고 were가 맞겠죠. 가설. 그 다음에 여기에 이, 얘가 얘가 아, 그 hypothesis를 가리키고 얘가 주격관계대명사고 gave가 사형식 수여동사, 얘가 간접 목적어, 이쪽이 직접 목적어거든요, 지금. 그런데 이게 the fact that에서 잘못 알고 얘가 동격 접속사다 이렇게 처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십팔 번을 해석을 한번 해보면은 그 가설은 결정적으로 뒷받침해 주는 새로운 사실을 찾음으로써 옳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이십 번은 여기 이십 번 여기 에, The two statesmen took great pains. Take pain이 노력하다거든요. Take pains가. 그래서 여기다가 s를 붙여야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이게 이제 변의 복수죠. 고통에서 s 붙임으로써 수고, 노력, 큰, 큰 수고를 하다, 큰 노력을 하다. 그 두, 그 두 명의 정치가는 최종 합의에 도달하는 데에 크게 노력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여기 이것은 이제 뉴스는 a piece of news, what a terrible piece of news, 참으로 끔찍한 소식이로구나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나머지 것은 다 아, 이건 구판인데 신판에서 다 설명을 한 것이기 때문에 두 번 설명하지를 않겠습니다. 신판 다 보면 되니까요. 자, 그리고 특이한 말 하나 오늘 한번 소개해 보겠어요. 자, 보세요. 여기 요거 The simplicity of the book, 그 책의 단순성은 그것이 이 초보자에게 적합하다. 그것을 초보자에게 적합하게 만든다. 이렇게 예, 에, 직역을 하면 그런데 좀 음, 어색하죠. 그러니까 어색하게 하지 않으려니까 the book을 주어에서 이제 바꿔 써보라 이런 얘기거든요. 자, 보세요. 여기 한번 해답을 한번 가봅시다. 사 번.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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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요거. 즉, the 얘를 주어로 해서 그 책은 단순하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얘의 의미상의 주어가 얘란 말이죠. 그래서 애가 어린애들이 읽을 만큼 충분히 그 책은 단순하다. 이렇게 그게 바로 아까 그 문장이었단 말이죠. 얘를 또 그 책은 is suitable. 얘가 주어, 동사, 주격보어. 그 책은 적합하다. 어린이들을 위해서 적합하다. 왜냐하면 그 책은 단순하기 때문이다. 얘는 이제 어, 부사절이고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절. 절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 플러스 동사를 절이라고 합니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The book is simple enough for children. 그 책은 단순하다. 어린이들을 위해서 충분히 단순하다. 이런 얘기거든요. 예, enough는 이제 충분히라는 부사로서 예, 형용사를 수식한다. 이렇게 설명해 볼 수가 있습니다. The book is so simple that it is suitable for children to read. 그 책은 너무나 단순해서 그것은 초보자들, 어린애들이 읽기에 적합하다. So that 구문이죠. 자, 이렇게 네 가지로 아까 그 구문, 그 무생물 주어를 이렇게 네 가지로 풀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보세요. 요거 하나 특별한 거 설명할 테니까 이 부사적 목적격이라는 말이 어, adverbial object 이런 말이 좀 어려운데요. 음? 그는 기다렸다에서 아, 그는 주어 플러스 동사에서 일형식입니다. 그래서 얘는 명사인데 이 명사 자체로서 어떤 음, 그 명사가 부사 역할을 했어요. 그럴 때 부사적 목적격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보세요. By walking a few steps, 몇 발자국을 걸어감으로써 그 여자는 특별한 나무에 갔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면 요 a few는 a few step은 walk의 목적어가 아니라 이 말이죠. 왜냐하면 이 walk는 자동사거든요. 자동사는 목적어를 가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walk의 목 walk 그러니까 a few step은 walk의 목적어가 아니라 부사입니다. 그런데 a few 몇 발자국은 꼭 명사적으로 해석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얘가 어, 어, 부사구인데 왜 부사구냐?
이런 의미니까 그런 거죠. By walking a few step. 그러니까 a few step은 walk의 목적어가 아니라 부사란 말입니다. walk는 자동사니까 목적어를 가꿀 수가 없다 이거죠. 부사죠. 그래서 명사가, 얘가 명사인데 이 명사가 얘는 몇 발자국 이렇게 수식해서 이 명사 구란 말이죠. 이 명사가 글 중에서 부사 노릇을 한단 말입니다. 그 원래 명사는 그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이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부사 노릇을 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럴 때를 특별히 부사적 목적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얘도 어, 그는 오 분 동안 기다렸다고 하니까 얘가 주어고 타, 얘가 동사고 해서 일형식으로 완전히 끝났는데 여기가 오 분 동안 해서 여기가 for가 생략됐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부사구가 된단 말이죠. 그렇지만 for가 생략됐다고 보아서 부사구인데 for가 생략된지 안 생략돼 있는지는 안 보이니까 모른단 말이죠. 모르는 상황 속에서 명사가 나왔으니까 얘가 얘의 목적어가 아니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왜냐면 얘는 자동사니까 자동사니까 여기다 for five minutes, 오 분 동안이라는 그런 그 부사구란 말이죠. 그러니까 명사로서 부사 역할을 했단 말이죠. 그것을 명사로서 부사 역할을 한 것을 부사적 목적격이다 이렇게 문법 학자들이 이름을 진 겁니다. 그러니까 아, 별로 어려울 것은 없죠. 예, 이상입니다. 이렇게 돼서 어, 이제 명사편 음, 문법 문제를 다 했는데 음, 이 명사 문법 중요한 사항이 몇 개 정리 안 된 것은 어, 명사 이에서 다시 이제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번에는 이제 영어 왕도, 그 유명한 영어 왕도 독해를 시작을 하겠습니다.